이 남녀 간의 사랑을 영화가 다루는 두 가지 전통적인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멜로, 하나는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서로 사랑하던 사람들이 헤어지게 되는 상황, 그래서 눈물이 나는 상황을 주로 보여주는 게 멜로라고 할 수 있겠고요. 사랑하지 않던 사람들이 우연히 만나서 티격태격 아웅다웅 하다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과정, 이걸 보여주는 게 로맨틱 코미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로맨틱 코미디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빌리 와일더 감독의 작품 아파트 열쇠를 빌려드립니다를 소개해드립니다. 인류 역사에서 사랑은 태고적부터 있었을 겁니다. 서로 좋아하고 품고 싶고 아껴주고 싶은 마음 말입니다. 남녀 간의 사랑도 태고적부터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영화를 통틀어 유일하게 사랑다운 사랑을 하는 이는 유사사랑으로 결혼의 잔혹함을 잠시나마 망각하려는 이들에게 놀이터를 제공하는 백스터, 주인공일 뿐입니다.
Well, as a matter of fact, I was rather hurt that night you stood me up. It was unfair. I forgive you.
자신의 아파트를 빌려 사랑 노름을 하는 임원의 정부 가운데 백스터가 늘 흠모해 마지 않던 엘리베이터 직원 프렌이 있었다는 사실, 그를 순식간에 패닉에 빠뜨립니다.
There's a great little band at Elks Village. Practically around the corner from where you live. Sounds good. How do you know where I live? Oh, well, I know who you live with.
대개의 수컷은 이 지점에서 질투심에 치를 떨겠지만 하필 자신의 아파트에서 수면제를 과다 복용한 프렌을 발견한 백스터, 그는 인간의 사랑을 합니다.
Sister, brother-in-law. I know.
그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는 것이죠. 오로지 사랑하는 프렌을 위해서, 그녀가 알든 모르든 오로지 그녀를 지키는 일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정치적 계산도 그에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태고적부터 있어 왔지만 늘 훼손돼 왔던, 하지만 그래서 다시 묻게 되는 인간의 사랑. 저는 그 진경을 이 영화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사랑의 정체를 이 영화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죽기 전에 봐야 할 영화 101 아파트 열쇠를 빌려드립니다 였습니다.